어, 한 해 특별히 이 오, 오 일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이제 월, 화, 아, 수, 목, 금 그리고 금요 기도회까지 에, 우리가 가장 아, 중요한 아, 설교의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과 만남을 가지려고 합니다. 첫 시간에 중요한 내용은 뭐냐? 가정이라는 것입니다. 가정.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공동체로서의 가정에 대해서 이제 생각해 볼 것이고요. 이것은 이제 후에 우리 주보에 올라가는 그 성경 공부 교재처럼 이렇게 문제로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나눠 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이 가족, 가정 예배를 드리면서 자녀들에게도 이 내용을 같이 대화 나눌 수 있도록 이 가정에 대해서, 가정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그런 가정 예배를 드리기를 권면합니다. 자, 축복의 공동체로서의 가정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공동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가장 먼저 사람을 만드시고 세우신 공동체가 뭐냐? 첫 번째 공동체가 뭐냐? 지금 이 시대에는 많은 공동체, 사람의 무리들이 여러 공동체들이 많습니다만 첫 번째 공동체는 가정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셔서 이 공동체라는 걸 처음 만드시고 그 다음에 생육하고 번성하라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생육과 번성은 언약의 축복이죠. 그래서 우리가 천국의 소망을 가질 때 언약의 축복을 소망하는 것인데 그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그때는 이 가족이라는 그 공동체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가 또 공동체가 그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그런 가족의 구성으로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이 땅에 살아갈 때는 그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 아버지와 그 자녀들이라는 그 공동체가 우리 현재 이 가정, 가족을 통해서 이렇게 그림자로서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주어진 것이 언약의 축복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가정에는 기본적으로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축복이 있음을 기억하시고, 어, 어떤 사람들은 어, 나는 우리의 가족, 우리의 가정은 불행했어, 뭐 처음부터 나는 그런 환경에서 자랐어 하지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다 인간의 타락이요, 인간의 사욕이요, 그 욕심에 의해서 가정이 무너지고 깨어지고 그러면서 그런 아픔들이 있는 거지, 하나님이 만드신 가정은 처음부터 이 축복의 공동체라는 사실, 그 축복의 공동체를 우리가 회복하기를 소망합니다. 어, 왜 이 가정이 무너졌느냐? 말씀드렸던 것처럼 죄로 인해서 그렇게 된 거죠. 인간이 죄로 인해서 타락하게 되고 또 이 땅이 저주받은 것처럼 가정이라는 공동체도 그렇게 무너지게 됐어요. 어, 이 사람들이 악해지다 보니까 하나님의 창조물로서의 가정 그리고 가족 단위도 깨어뜨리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이 만드신 그 남녀가 만나서 한 가정을 이루고 또 자녀를 낳아서 한 가정으로서 온전히 세워지는 그것을 떠나서 이제는 친구끼리 만나도 가족이라고 주장을 하고 동성끼리 만나도 부부라고 주장을 하고 그렇게 해서 그냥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의 틀을 벗어나려고 그렇게 무단히 노력을 하고 애쓰고 있죠. 근데 이게 타락의 결과인 것입니다. 물론 여기서 말씀드릴 때 어, 가, 우리가 어, 친구끼리 또는 어떤 사회적인 보장들, 어, 그들에게 어떤 사회적인 보장들을 해줘야 된다. 뭐 이 차원하고 가족으로 인정해달라 하는 거는 전혀 다른, 전혀 다른 얘기인 것입니다. 어, 오늘 이런, 이런 주장들을 하는 가족 단위, 가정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축복의 공동체가 아닙니다. 오늘 본문 우리가 함께 읽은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을 우리 한번 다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아멘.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 세우는 자라는 것은 집을 세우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집을 세우는 사람, 가정을 이루는 사람, 가족 공동체를 세우는 사람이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는 그 창조의 원리 가운데 그 가정을 세우고 가족을 세워야지 의미가 있는 것이지, 여호와께서 만드신 그 창조의 원리에서 벗어나서 가정을 세운다, 가족을 세운다는 것은 이거는 헛된 것이다, 헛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정이, 가족이 하나님 중심으로 세워질 때 축복의 공동체라는 사실을 우리가 한 번 더 기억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은 하나님 말씀에 기초한 가정이 회복이 되었는가? 내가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을 생각하고 가정을 생각할 때 가장 먼저 이 축복의 공동체로 회복이 돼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세우신 가정의 모습을 우리는 지키고 있는가라는 것, 이것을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가정이 회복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하나님이 세우신 공동체로서 회복할 것인가. 그것은 하나님이 가정을 세우시고 맡기신 사명을 회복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이 있다. 가족 구성원으로서의 사명이 있다. 특별히 첫 번째로 먼저 생각할 것은 부모로서의 사명은 무엇일까? 이 가족은, 우리가 이 가정이라는 것 그리고 가족이라는 것은 대를 이어가죠. 한 세대가 오고 그 다음 세대가 가고 또 그 다음 세대가 이렇게 가게 되는 것. 그 윗세대가 다음 세대를 위해서 가지는 사명이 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신명기 육 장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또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이든지 누워있을 때이든지 일어날 때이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바로 이거죠. 자녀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을 가르치는 것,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을 알도록 하는 것. 그래서 신앙의 계승이라고 합니다. 신앙이 한 세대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다음 세대로 이어지고 그 다음 세대로 이어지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죠. 이것은 단순히 그냥 세상적 학문을 공부해서 취업을 하고 그래서 자신들의 가정을 이루는 그런 어떤 모습, 거기서 끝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정말 중요한 게 이 신앙의 계승이 다음 세대까지 이어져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은 우리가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 교회 가서 배우면 된다. 우리 자녀들 교회 교육 통해서 자녀 교육이 참 잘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것은 아주 일부분이라는 거죠. 가장 중요한 핵심은 가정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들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하고 있고 부모와 자녀 간의 대화를 어, 나누는 그런 시간들이 있어야 되는데, 사실 어, 교회에서 교회 학교 선생님이 자녀들에게 우리 말씀을 가르치는 건 자연스럽죠. 성경 공부 시간이 있으니까, 또 강단에서 말씀을 선포하는 시간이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교육자들을 통해서, 목회자들을 통해서, 담당 전도사님, 목사님들을 통해서 말씀을 듣는 건 자연스러운데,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말씀을 가르칠 기회는 사실 쉽지가 않아요. 예, 말 꺼내기도 쉽지도 않고. 그런데 그런 것 때문에 이 우리가 계속해서 이렇게 함께 예배드리는 과정, 이 자녀들이 아, 말씀을 같이 이렇게 앉아서 안 듣는 것 같아도 다 듣는 거죠. 예배라는 게 어른 예배, 어린이 예배라는 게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금요기도회 때도 이렇게 원하고 참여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렇게 해서 잠깐이라도 기도하는 모습을 우리 전체 부모 세대가 기도하는 모습을 자녀들이 보게 되는 거고 찬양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이게 어울려져 가는 겁니다. 이 문화의 갈등을 해결하지 않으면 이게 이루어지지 않아요. 어른 예배, 어린이 예배, 어른이 부르는 찬양, 어린이가 부르는 찬양이 나눠져 있으면 어른들이 부르는 찬양 가운데 아이들이 가 있으면 전혀 입 다물고 예배에 참여하지 않죠. 어린이들이 찬양할 때 어른들이 입을 다물고 있으면 그건 같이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오늘 우리의 교회의 아름다운 모습 중에 하나는 함께 모여서 함께 찬양한다는 거죠. 예. 거기에는 어른들의 희생이 참 큽니다. 어려운 찬양, 예, 어려운 찬양. 우리는 원래 천천히 길게 나 같은 죄 이렇게 불러야 되는데 아이들 찬양은 보면 얼마나 빨라요. 리듬이 힘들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찬양에 같이 노력하고 마음을 열고 그러다 보니 자녀들이 자연스럽게 그 문화 속에서 이 말씀을 배우고 찬양을 배우고 기도를 배우는 이 신앙의 계승이 바로 우리 교회 안에서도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본문을 일치시켜서 올해도 제목은 또 다를 수 있습니다만 본문은 같은 내용을 우리 성도들은 더 심화 과정으로 심도 있게 말씀을 나눕니다. 그것을 가지고 자녀들과 대화를 하세요. 오늘 뭘 배웠냐고. 어, 지난번에도 한번 소개를 했습니다. 유튜브에 주일 설교 이렇게 틀어놓고 듣고 있으니까 자녀들이 어, 나 이거 배웠는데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 자녀들이 배운 거 얘기하면서 부모님이 그거에 대해서 주일날 들은 얘기가 있으니까 그걸 기초로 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엄마 아빠가 그걸 어떻게 아냐는 거죠. 엄마 아빠가 되게 똑똑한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다 왜 그런 제도를, 교육 시스템을 만들었느냐. 이 가정에서 자녀들에게 말씀을 부모들이 가르치도록 하기 위한 거라는 거죠. 자녀들이 또 무엇을 해야 되느냐. 자녀의 의무는 무엇이냐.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네 부모를 공경하면, 그러면 여기서 여호와께서 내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생육하고 번성하는 축복의 다른 표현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자녀들이 온전케 누리게 되는 방법은 무엇이냐? 부모가 말씀으로 본을 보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계승할 때 그거를 받아들이는 것, 그게 진정한 공격이죠. 그냥 세상 사람들처럼 그냥 부모의 모습, 아름다운 모습 보이지 않고 무조건 이렇게 강압적으로 따라, 이게 아니죠. 하나님 말씀 가운데에 그 양육이 이루어질 때 자녀들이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진정한 신앙의 계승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얘기를 자녀들한테 하는 게 쉽지 않아요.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요것을 성경 공부 교재로 만들어 가지고 같이 어떻게 생각하니? 이거는 무슨 뜻일까? 여기서 어 하나님 여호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다는 게 무슨 뜻일까? 이거는 이런 뜻이야. 제가 지금 말한 내용을 잘 기억했다가 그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이거는 이런 뜻이란다. 근데 이 얘기를 하려면 부모가 어떤 기본이 돼 있어야 되냐? 하나님 말씀으로 자녀를 양육하는 본이 먼저 돼야 이런 말씀을 할 수 있는 거지. 내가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았는데 이런 얘기하려면 찔끔찔끔거리다가 얼머부리기 때문에 말씀 교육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 특새 지나고 나서 교재를 만드는 데까지 시간이 있으니까 오늘서부터 신앙적인 아름다운 모습을 보이세요. 해라 하기 전에 내가 해야 되는 거예요. 교육에 아주 안 좋은 케이스가 뭐냐? 나는 못했지만 너는 해라. 아빠는 정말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공부하다 보니까 그래서 공부를 못했지만 너는 공부를 못할 이유가 뭐니? 이거는 하나도 먹혀 들어가지 않는, 예. 걔도 걔 나름대로 되게 공부하기 힘든 환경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먼저 본을 보이면서 자녀들에게 해야 되고, 그럴 때 떳떳하게 자녀 양육이 이루어지고 자녀들은 거기에 따를 수 있는 거죠. 부모를 공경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명이 있고, 그 다음 사명이 뭐냐? 부부간의 관계에 있어서도 사명이 있죠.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같이 하라. 여러분, 이단들 특징 보면은 뭐냐 하면은 성경 내용을 전체적으로 그 성경 해석의 원리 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이 성경 전체의 큰 주제를 가지고 그걸 기준으로 작은 부분을 바라보면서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단들은 그런 것보다는 그냥 단어 하나에 의미를 부여하는데, 우리는 단어 하나가 혹시 한국말로 바꾸면서 이게 바뀐 잘못된 해석을 할까 봐 항상 원어 단어의 뜻은 무엇인가 그거를 살펴보고 그것이 그냥 사전적인 뜻뿐만 아니라 용례, 그러니까 당시에 사회 문화적으로 어떻게 쓰였다라는 거, 또 이 성경의 저자는 이 단어를 어떻게 썼다는 것까지 다 살펴보고 성경을 해석하는데 이단들은 그런 거 안 해요. 안 하고 그냥 한국말 딱 그래서 한국말로 자기가 아는 걸로 해석을 해버려요. 이 본문을 이단적으로 해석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석하냐면은 이십이 절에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더래. 야, 너 나한테 복종해야 돼. <laughs> 자기가 가지고 있는 복종의 생각, 뭐 그런 식으로 해석하는 거예요. 이건 이단적인 해석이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지금 말하고자 하는 관계가 어떤 관계냐, 부부의 관계가 어떤 관계냐, 교회와 그리스도의 관계. 교회와 그리스도의 관계를 한마디로 정리하면 한 몸 공동체인 거죠. 주께서 우리의 머리 되시고 우리는 주님의 몸된 교회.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라는 거죠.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인 겁니다. 부부의 관계는 그런 것입니다. 서로 그러한 주님과 교회, 그런 관계가 되어야 돼요. 왜 이렇게 표현했냐면 항상 우리 주님께서 또 예수께서 표현하실 때 신랑 되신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그분을 기다리는 신부의 마음, 그래서 신랑과 신부라는 이 부부의 관계를 그 예수님과 교회로 관계로 설명을 했기 때문에 도리어 우리에게 설명할 때는 반대로 주님과 <coughs> 교회의 관계를 우리의 부부의 관계로 그렇게 설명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부부 관계에 있어서의 이 사랑, 그러니까 주님이 교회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어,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할 때 그 사랑은 어떤 사랑이냐? 자기의 욕심을 세우는 사랑이 아니라 희생적인 사랑이라는 거죠. 여러분의 그 사랑이, 그 부부간의 사랑이 희생적인 사랑이 되기를, 그 아름다운 사랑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희생이 아니라 나를 주장하는 사랑이 되고 내가 대접받고 내가 높여지기 바라는 사랑을 주장하면 어느 순간에 그 사랑은 깨지죠. 서로가 서로를 그렇게 높여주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자기를 높이려고 할 땐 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희생적인 사랑이 이루어지는 것, 그 희생적인 사랑을 하는 것, 이게 가정을 세우실 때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라는 것. 이거 얘기하면 분명히 집에 가서 오늘 설교 들었지? 날 위해 희생해줘, 이러는 분이 나올 것 같은데, 남한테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 자기가 그렇게 하라고요. 내가 희생을 하라고요. 자, 이렇게 가족 구성원이 사명을 감당했을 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인지 우리 마지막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십일 장 팔 절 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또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아멘. 여기 그 구절에 얘기한 이 모든 것들이 다 언약의 축복 그 결과입니다. 예, 삶이 안정되고 확장되고 삶의 날을 길게 하시는데, 그것은 축복의 삶의 그 결과들은 결국은 천국의 삶인데, 이 천국의 삶이 가정을 통해서 우리의 지금 이 현세에서도 이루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공동체가 회복이 되면 천국의 삶이 되고 하루하루가 너무 행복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녀들이 양육되어서 하나님의 큰 일꾼이 되는 것을 보는 것도 기쁨이 되고, 그렇게 우리의 가문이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의 가문. 그래서 이 여러분 이걸 상상을 해야 돼요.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지난번에 심방을 갔더니 아, 그 가문이 우리 기독교 역사에 나오는 분들의 가문과 이렇게 연결이 되더라고요. 그게 얼마나 뿌듯하고 그게 얼마나 어, 자랑스러운지. 우리는 기독교 가문 몇 대입니다. 아, 우리 가문에 어, 이 순교자가 나오면, 교회 지도자가 나오면 이렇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정도로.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라는 것은 그겁니다. 우리의 가문이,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 앞에 구별되는 것. 여러분의 가정의 가문의 믿음이 여러분 세대에 뜨겁고 그 다음부터 싸늘히 식어서 어느 순간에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가문, 이것이 대대로 이어져서 여러분 후대에 있어서는 여러분을 신앙의 선조로서 기억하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